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 것 로꾼TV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창원의 가장 중심지 용지호수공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제 뒤편에 보이시는 창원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용지 아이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 위해 나왔는데요. 제가 오늘 이 단지 앞에 있는 부동산을 섭외해 두었습니다. 자, 오늘 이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 제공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를 따라 한번 가보실까요?
창원의 가장 중심지에 마트, 백화점, 학교, 상권, 용지호수 공원까지 완벽한 위치를 갖춘 용지아이파크. 2019년 11월 국토부 기준 창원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인 창원 용지 아이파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엔젤 부동산은 용지아이파크 단지 앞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NJ 부동산 소장 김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여기는 아이파크 34평 B타입입니다. 내부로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에는 양쪽으로 수납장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여기 공간에는 우산꽂이와 운동 라켓 등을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바닥 부분에는 물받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에도 이제 신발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발을 보관하기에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맞은편 공간에도 역시 신발칸 공간으로 오래된 신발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거울장이 있는 장 여기에는 단자함입니다. 이제는 현관 욕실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는 현관 욕실입니다. 사각대 수전이랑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이보리 톤의 타일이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제 입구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자녀방에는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문으로 채광과 햇빛이 잘 들어 환기가 잘 됩니다. 여기 붙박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붙박이장에는 이불장과 옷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공간에도 이불장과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제 거실로 가시겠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우드톤의 바닥 색감과 벽지의 아이보리톤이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창문은 남향집이라서 채광과 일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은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시는 아이보리톤의 벽면은 아트월은 세련된 느낌입니다. 월패드에는 몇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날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날씨는 오늘의 날씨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메모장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장해서 새 기능으로 새 메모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일정표를 보시면 가족의 행사 같은 건 저장해서 가족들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CCTV를 보시면 아이들이 노는 놀이터의 장면들을 집 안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주차 확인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출입 내역과 주차 위치, 차량 사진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실게요. 주방에는 디귿자형 동선으로 여기는 식탁 자리입니다. 주방의 가전으로는 조합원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김치 냉장고와 여기는 냉동고입니다. 여기는 일반 냉장고로 위에 칸에는 냉장실, 밑에 칸에는 냉동실 칸입니다. 여기는 냉장고 자리이고요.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상하부장에 수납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으로 보시면 주방에는 선택사항입니다. 여기 오븐기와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여기 식기세척기도 옵션입니다. 아이파크의 전 세대는 주방 창문이 커서 환기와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다시 다용도실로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공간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게끔 수전이 두 군데 마련되어 있고요. 창문으로 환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다시 안방으로 가시겠습니다. 여기 안방 건너편에 자녀방입니다. 여기 자녀방도 창문이 커서 환기와 일조가 좋습니다. 여기 공간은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실인데 선반을 놓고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을 합니다. 이제는 안방으로 가실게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베란다 쪽으로 해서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바닥 청소를 할 수 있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으로 물내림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은 좀 넓게 빠져 있습니다. 안방으로 다시 왔습니다. 붙박이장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여기 공간에 12자농을 놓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안방에 있는 화장대로 왔습니다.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일반 화장대보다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에는 아이보리 톤과 바닥의 화이트 톤이 너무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세련된 느낌이고, 전면의 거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